안녕하세요, 김루저입니다. 여러분 정말 안녕하십니까? 어려운 코로나를 잘들 이겨내고 계신지요? 영상을 찍고 있는 현재 대한민국은 코로나19라는 호흡기 감염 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경제활동에도 큰 타격이 있어 여러 업종들이 문을 닫거나 큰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거기에 김루저 또한 예외일 수 없습니다. 현재 저는 3개월째 30% 삭감된 급여를 지급받고 있습니다. 물론 일이 상당히 줄어 한 달에 반도 안 되는 날을 출근하고 있습니다. 출근하는 날마저 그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칼퇴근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습니다. 쥐꼬리 같은 월급에 야근은 필수고 야근 수당 같은 건 있지도 않으며 월차 연차는 남의 나라 이야기 같은 곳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좆소기업에 다니고 있습니다. 허나 이런 애증의 관계인 회사가 코로나로 인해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조금은 먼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존폐 여부조차 장담할 수 없는 실정입니다. 출근은 안 하는 날이 많아지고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어디를 다니지도 못하고 있다 보니 집에서 상념에 잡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분명 그전보다 여러분들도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실 텐데 현재 어떤 심정으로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코로나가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게 해주었습니다. 정말 이런저런 생각들이 제 머릿속을 돌아다니고 있네요. 물론 제일 큰 건 불안감입니다. 아, 과연 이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현재 상황이 조금 더 지속된다면 나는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하는가? 불안감을 넘어 막막할 따름이죠. 그래서 오늘은 코로나로 인해 다시금 뼈저리게 느끼게 된 사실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반성 혹은 자아성찰에 가깝다는 표현이 맞겠네요. 위에서 말했듯이 저는 지금 한 달에 반 정도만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 개인 시간이 상당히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는 그 시간을 이용해 개인의 발전을 위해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솔직히 그러지 못하고, 아니 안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이나 배움으로 발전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음에도 현실에 안주하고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란 생각만 가지게 되더라고요. 참 제가 생각해도 안이한 생각입니다. 정말 시간 없다는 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의도치 않은 시간이 주어졌음에도 그 시간을 용이하게 쓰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노력하지 않을 이유를 찾는 것 같아 정말 부끄럽습니다. 그러니 제가 좆소기업을 다니고 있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시간 잘 쓰고 계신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만 있으면 하늘이 벌할 것 같아 헬스장을 등록했습니다. 운동이라도 해야 잡생각도 덜어내고 가진 건 몸뚱아리밖에 없니 지키기 위해서요.
근데 왠지 또 헬스장에 기부할 것 같긴 하지만요. 그리고 또 느끼는 건 기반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현재 같은 팬데믹 사회에선 사실 사회적 기반이란 것도 언제, 어떻게, 어떤 식으로 바뀔지 모릅니다. 허나 그 사회적 기반을 일궈온 삶의 기반은 뿌리가 깊을수록 흔들림은 덜하고 불안감은 감소합니다. 창피한 이야기지만 저는 30대 중후반 되도록 안정적인 직장도 모아둔 돈도 없습니다. 그래서 애써 삶에 치여 외면하며 퇴근하고 집에서 맥주 한잔 할 때만 떠오르던 불안감은 요즘은 시도 때도 없이 저를 급습합니다. 가뜩이나 없는 월급에 삭감된 월급은 정말 초라하기 그지없습니다. 항상 머릿속에는 내가 과연 이걸 앞으로 10년 더 할 수 있을까? 계속 이 일을 하면 나는 지금보다 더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을까? 생각하던 게 코로나로 인해 더욱더 깊숙이 파고 들어왔습니다. 그럼 혹자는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아니, 네가 노력해서 더 많은 돈, 더 좋은 대우 받는 대로 가면 되잖아. 그게 아니면 투잡, 쓰리잡을 뛰면 될 거 아니야. 라고. 맞습니다. 분명 틀린 말이 아닙니다. 허나 그게 마음처럼 쉽지 않고 실행으로 옮긴다는 게 어렵더라고요. 분명 저의 의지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기에 더욱더 초라해지는 것 같습니다. 현재 저희 회사는 코로나 정부 지원 중소기업 기금을 받고 있습니다. 정확히 얼마나 어떻게 나오는지는 모르지만 중요한 건 정부 지원금을 받는 동안 절대로 다른 일을 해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삭감된 월급을 받고 있지만 투잡, 쓰리잡은 할 수 없는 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라고 조금은 핑계를 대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해야 할지 불안한 마음은 커져만 갑니다. 그래서 잡코리아를 뒤적뒤적 뒤져보면 제가 갈만한 곳은 찾기 힘들더라고요. 다시 시작한다면 과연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제 머릿속이야말로 팬데믹입니다. 그래서 참 다시금 느끼는 건 이젠 절대 한 가지 수입원으로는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직장의 월급이든 그로 인해 창출되는 부가 수입이든 아님 다른 방식의 수입이든 차선책이라는 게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절실히 드는 요즘입니다. 저 또한 그런 이유에서 다른 부가 수입을 위해 유튜브를 시작했고요. 허나 부가 수입은커녕 지출만 나가는 처지가 되었지만요. 이젠 대기업이 아니고서야 월급만으로는 살 수 없으며 대기업조차 평생 직장은 절대 없는 시대가 초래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러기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시대에 정도의 차선책은 선택이 아닌 필수이지 싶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실천과 행동이지만요. 참 누구나 알고 있지만 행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뭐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나 해법 같은 건 없습니다. 그걸 안다면 저는 김루저가 아닐 테죠. 단지 코로나가 저희 생각에 자극을 많이 준 건 사실입니다. 그 자극들을 헤쳐나가려고 조금은 발버둥을 쳐봐야겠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우리가 세상을 바꿀 건 아니지 않습니까? 눈앞에 있는 거 걱정하고 불안해하면서 조금씩 발버둥 치다 보면 뭔가 지금보단 조금이라도 나아지지 않을까요? 라고 정신승리라도 해봅니다. 뭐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생각이 많아 이런저런 말풍선들을 늘어보았습니다. 그랬거나 저랬거나 코로나 요놈의 자식은 얼른 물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어이, 물러거라 코로나! 지금까지 김루저였습니다.